남편이 저 몰래 팔천만 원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저는 올해 쉰여섯입니다. 남편과 결혼한 지 삼십 년째 슬하에 딸 하나 아들 하나를 뒀고 평범하게 살아왔습니다. 아니, 평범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날 그 통장을 발견하기 전까지는요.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양한 우리네 인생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일은 아주 사소하게 시작됐습니다. 남편이 출장을 간 날이었어요. 서재를 청소하다가 책상 서랍을 열었는데 낯선 통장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은행 이름도 우리가 거래하는 곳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넘겼습니다. 남편이 예전에 만들어둔 통장이겠거니 했죠. 그런데 문득 궁금해졌어요. 얼마나 들어있을까? 혹시 목돈이라도 있으면 노후 준비에 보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통장을 펼쳐본 순간 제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잔액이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황당해서 거래 내역을 확인했어요. 매달 이백만 원씩 입금되고 있었습니다. 십 년 전부터요. 저는 남편 월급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백만 원 정도였죠. 그런데 어떻게 매달 이백만 원씩 따로 모을 수가 있죠? 더 이상한 건 출금 내역이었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씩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씩 빠져나가고 있었어요. 용도는 알 수 없었지만 규칙적이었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머릿속이 하얘지는 것 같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저는 남편을 믿었는데 남편은 이런 비밀을 갖고 있었다니요. 저는 휴대폰을 꺼내 통장 사진을 찍었습니다. 증거를 남겨야 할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통장을 원래 있던 자리에 다시 넣어뒀어요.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궁금하기도 했지만 무섭기도 했습니다. 혹시 남편이 제가 모르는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닐까? 다른 여자라도 있는 건 아닐까? 밤 구 시쯤 남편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평소처럼 다녀왔어라고 인사하더니 거실 소파에 앉았어요. 저는 식탁에 그 통장을 올려놨습니다.
이게 뭐예요?
남편의 얼굴이 굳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눈이 커지고 입술이 파르르 떨렸어요.
어디서 찾은 거야?
서재 청소하다가 발견했어요. 이게 대체 뭐냐고요?
남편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들키고 말았네.
그 말에 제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들키고 말았다니? 무슨 잘못된 일이라도 한 거예요?
솔직히 말해요. 이 돈 어디서 난 거예요? 설마 다른 여자라도.
남편이 손을 저었습니다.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뭐예요?
내 월급 일부랑 부업으로 번 돈이야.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부업? 당신이 무슨 부업을 해요?
주말마다 강의하고 있어, 삼 년 전부터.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남편은 주말마다 친구들 만나러 간다고 했었거든요. 골프 치러 간다고, 등산 간다고. 그게 다 거짓말이었던 겁니다.
삼 년? 삼 년 동안 나한테 거짓말한 거예요?
거짓말은 아니고.
친구 만난다고 했잖아요. 골프 친다고.
남편이 변명했습니다.
강의 끝나고 친구들 만나기도 했어. 완전히 거짓말은 아니야.
저는 울컥했습니다.
왜 나한테 말 안 했어요?
남편이 대답했습니다.
말하면 당신이 쓰잖아.
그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 돈을 함부로 쓴다는 말처럼 들렸거든요.
나한테 뭐라고 한 거예요, 지금?
당신 솔직히 돈 관리 못하잖아. 있으면 있는 대로 다 쓰고. 그래서 내가 몰래 모아둔 거야.
저는 기가 막혔습니다.
내가 돈을 어떻게 썼는데요? 구체적으로 말해봐요.
애들 학원비, 옷, 화장품, 친구들이랑 밥 먹고.
그게 다 필요한 거였어요. 애들 교육은 당신도 원했고 옷이랑 화장품은 일 년에 몇 번 사지도 않아요. 친구들이랑 밥 먹는 것도 한 달에 한두 번이고.
남편이 말했습니다.
그래도 당신한테 돈 관리를 맡기면 불안해.
그 말에 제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살면서 남편이 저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니요.
그럼 매달 나가는 이 돈은 뭐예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씩?
남편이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습니다.
어머니 용돈이야.
시어머니요?
응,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드리고 있어. 가끔 더 드릴 때도 있고.
저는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시어머니는 지금 요양원에 계십니다. 요양원비는 남편 형제들이 나눠서 내고 있었어요. 한 달에 이백만 원인데 삼형제가 각자 칠십만 원씩 내고 있었죠. 그런데 남편이 따로 용돈까지 드리고 있었다니요.
형님들은 알아요?
몰라, 나는 내 돈으로 드리는 건데 왜 형들한테 말해?
당신 돈이요? 부부 공동 재산인데요.
남편이 말했습니다.
내가 번 돈이니까 내 돈이지.
저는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그럼 지난 삼십 년 동안 제가 집안일 하고 애들 키운 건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예요?
그건
제가 직장 그만두고 당신 뒷바라지한 거는요? 당신 회식 준비하고 당신 옷 챙겨주고 당신 부모님 명절 때마다 모시고 그건 다 공짜였어요.
남편이 답답하다는 듯 말했습니다.
당신이 직장 그만둔 건 당신이 선택한 거잖아.
그 말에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선택한 게 아니었거든요.
당신 기억 안 나요? 큰애 낳고 삼 개월 됐을 때요. 시어머니가 며느리는 집에서 아이를 키워야 한다고 했잖아요. 당신도 그게 좋겠다고 했고요.
그래도 최종 결정은 당신이 한 거잖아.
당신이랑 시어머니가 그렇게 원하는데 제가 어떻게 거절해요. 저도 일 계속하고 싶었어요.
저는 더 이상 남편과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냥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갔어요. 그리고 베개에 얼굴을 묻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이 퉁퉁 부은 채로 일어났습니다. 남편은 벌써 출근하고 없었어요. 식탁 위에 쪽지가 있었습니다. 미안해. 오늘 저녁에 이야기하자. 저는 그 쪽지를 구겨서 쓰레기통에 던졌습니다. 미안하다는 말로 삼십 년 동안의 배신이 용서될까요? 저는 은행에 갔습니다. 그리고 제 명의로 된 통장을 모두 확인했어요. 제가 가진 돈은 적금 이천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이게 전부였어요. 반면 남편은 제가 모르는 통장에 팔천만 원이 있었고 매달 이백만 원씩 계속 모으고 있었습니다. 이게 공평한가요? 은행 창구 직원이 물었습니다. 다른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제 명의로 통장 새로 하나 만들고 싶어요. 저는 그날 제 명의로 통장을 만들었습니다. 남편처럼 저도 제 노후를 준비하기로 한 겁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아빠한테 전화 왔어요. 엄마가 화났다고 저보고 엄마 좀 달래달래요.
딸, 엄마가 너한테 물어볼 게 있어. 솔직하게 대답해 줄 수 있니?
무슨 일인데요? 저는 딸에게 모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편의 비밀 통장, 시어머니 용돈, 그동안 저를 믿지 못했다는 남편의 말까지요. 딸은 한동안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더니 조용히 말했어요. 엄마, 사실 저도 알고 있었어요.
뭐?
아빠가 이 년 전에 저한테 말했어요. 엄마는 돈 관리를 못하니까 자기가 따로 모아둔다고. 저한테는 비밀로 하래서 엄마한테 말 안 했어요. 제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너도 알고 있었어?
엄마, 미안해요. 저도 아빠 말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엄마가 가끔 충동 구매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충동구매? 내가 언제?
작년에 백화점에서 코트 사셨잖아요. 오십만 원짜리.
그거 세일 기간에 반값에 산 거야. 원래 백만 원짜리였어.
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근데 엄마, 그런 게 자꾸 쌓이면 돈이 나가잖아요. 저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딸마저 남편 편을 든다는 게 너무 배신감이 들었어요. 아들한테도 전화했습니다. 혹시 아들도 알고 있나 싶어서요.
아들아, 너 아빠가 비밀 통장 있는 거 알았니?
아들이 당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누나한테 들었어요. 그게 저도 알고 있었어요.
너도?
아빠가 작년에 제 결혼자금 보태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엄마한테는 비밀로 하래서. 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제 가족 모두가 저를 배신한 겁니다. 그날 저녁 남편이 퇴근하고 들어왔을 때 저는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여보, 오늘 내가.
제가 끊어서 말했습니다.
애들도 알고 있었네요.
남편이 얼굴이 굳었습니다.
딸이랑 아들 둘 다요. 당신이 비밀 통장 있다는 거. 나만 몰랐네요.
여보.
앞으로 생활비 따로 받을게요. 한 달에 백만 원 보내요. 공과금이랑 식비 빼고요. 나머지는 당신 알아서 하세요.
갑자기 왜 이래?
당신이 따로 돈 모으니까 나도 따로 모을래요. 그래야 공평하잖아요.
남편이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부부가 그렇게 사는 게 어딨어?
당신이 먼저 그렇게 했잖아요.
그날 이후로 저는 파트타임 일자리를 알아봤습니다. 마트, 식당, 카페 등 여러 곳을 알아봤어요. 그리고 한 달 뒤에 마트 계산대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백만 원 정도 벌 수 있었어요. 남편은 제가 일하는 걸 못마땅해 했습니다.
나이가 몇인데 마트에서 일해? 창피하게.
누구 보기에 창피해요?
내 친구들이 보면 뭐라고 하겠어? 내 마누라가 마트에서 계산대 일한다고.
저는 비웃었습니다.
당신 체면이 그렇게 중요해요? 나는 내 노후 준비해야 해요. 당신처럼 몰래는 못하니까 떳떳하게 벌어서 모을래요.
첫 월급을 받았을 때 저는 그 돈을 전부 제 통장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매달 친정 어머니 용돈도 삼십만 원으로 올렸어요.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오십만 원 드리는데 제가 이십만 원 드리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남편이 따졌습니다.
갑자기 장모님 용돈을 왜 올려?
당신은 시어머니한테 오십만 원 드리면서 나는 왜 친정어머니한테 삼십만 원 못 드려요?
그건 내 돈으로 드리는 거잖아.
이것도 내 돈으로 드리는 거예요. 내가 번 돈이니까.
남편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제 통장에 돈이 조금씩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힘들었지만 뿌듯했어요. 제 힘으로 번 돈이니까요. 어느 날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얘야, 요즘 우리 아들이랑 사이가 안 좋다면서?
누가 그러던가요?
아들이 나한테 전화해서 내가 요즘 이상하대. 갑자기 일을 시작했다고, 돈 문제로 자꾸 싸운다고. 저는 한숨이 나왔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아들이 저를 못 믿고 돈을 따로 모으고 있었다는 거 아셨어요?
나도 이번에 들어서 알았어.
저는 몰랐어요. 삼십 년 동안요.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얘야, 남자들은 원래 그래. 돈은 자기가 관리해야 마음이 놓이는 거야. 내가 이해해.
제가 왜 이해해요? 저도 이 집 식구인데 왜 저만 몰라야 해요?
내가 돈 관리를 잘했으면 우리 아들이 그렇게 안 했겠지. 그 말에 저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어머니, 저 삼십 년 동안 이 집 살림 꾸려왔어요. 한 푼도 남편 몰래 쓴 적 없어요. 그런데 남편은 저 몰래 팔천만 원을 모았어요. 이게 공평해 보이세요?
노후 준비하는 건데 뭐가 문제야?
그럼 저는요? 제 노후는 누가 책임져요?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우리 아들이 알아서 하겠지. 너는 그냥 우리 아들 믿고 하자는 대로 하면서 살아. 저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날 밤 저는 혼자 소주를 한잔 했습니다. 내가 정말 돈 관리를 못하는 사람일까? 내가 믿을 수 없는 사람일까? 돌이켜보니 저는 삼십 년 동안 한 푼도 제멋대로 쓴 적이 없었습니다. 옷 하나 사도 남편한테 물어봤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미리 말했어요. 제 돈이라고 할 만한 게 없었죠. 모든 게 남편 돈이었고 저는 그걸 쓰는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육 개월쯤 지났을 때 저는 마트 일을 그만두고 다른 일을 시작했습니다. 지인 소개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땄고 요양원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월급이 이백만 원 가까이 됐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못마땅해 했지만 더 이상 뭐라고 하지는 않았어요. 대신 집안 분위기가 얼어붙었죠. 저는 남편한테 말을 거의 하지 않았고 남편도 저한테 말을 안 했어요. 딸이 걱정돼서 집에 왔습니다.
엄마, 아빠, 이러다가 이혼하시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
엄마, 아빠가 잘못한 건 맞지만 그래도 삼십 년을 같이 사셨잖아요.
삼십 년을 같이 살면서 나를 못 믿었대. 그게 더 배신이야.
딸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엄마도 좀 이해하세요. 아빠 입장에서는.
아빠 편만 들지 마. 엄마 입장은 생각 안 해봤어?
딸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일 년쯤 지났을 때 저는 제 통장에 이천오백만 원을 모았습니다. 제 힘으로 번 돈이었어요. 처음으로 제가 진짜 제 돈을 갖게 된 겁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이게 자유라는 걸요. 누구한테 눈치 보지 않고 제가 번 돈을 제가 관리하는 것. 이게 진짜 제 인생을 사는 거라는 걸요. 어느 날 남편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렇게 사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왜요?
부부가 남남처럼 살잖아.
당신이 원한 거잖아요.
남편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통장 이야기도 진작 했어야 했는데.
미안하다고 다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
저는 남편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 팔천만 원 반은 제 거예요.
뭐?
부부 공동 재산이잖아요. 제가 삼십 년 동안 집안일 하고 애들 키운 대가로 사천만 원 받는 거예요.
남편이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건 내가 번 돈인데.
좋아요. 그럼 저도 앞으로 제가 번 돈은 제가 관리할게요. 생활비 외에는 당신한테 한 푼도 안 줄 거예요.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제 통장에 오천만 원을 모았습니다. 남편의 통장은 일억이 넘었을 거예요. 우리는 같은 집에 살지만 각자의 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관계는 여전히 어색합니다. 예전처럼 친밀하지 않아요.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게 제가 선택한 삶이니까요. 요즘 저는 제 인생을 삽니다. 남편 눈치 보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걸 해요. 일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가끔은 혼자 여행도 갑니다. 얼마 전에 친구들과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어요. 삼 박 사 일 일정이었는데 남편한테 허락받지 않고 그냥 갔습니다. 제 돈으로요. 친구들이 물었어요. 남편이 뭐라고 안 해?
뭐라고 하면 어때? 내 돈으로 가는 건데.
친구 하나가 부러운 눈으로 말했습니다. 나도 너처럼 살고 싶다. 근데 용기가 안 나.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야.
지금 돌이켜보면 그날 그 비밀 통장을 발견한 게 저한테는 축복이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 발견하지 못했다면 저는 계속 남편을 믿고 의지하면서 살았을 거예요. 제 노후는 남편이 알아서 준비해 줄 거라고 믿으면서요. 하지만 지금 저는 압니다. 제 인생은 제가 책임져야 한다는 것을요. 남편도 자식도 누구도 저를 대신해서 제 노후를 준비해주지 않는다는 것을요. 남편의 비밀 통장은 저한테 상처를 줬지만 동시에 눈을 뜨게 해줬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누구한테도 기대지 않습니다. 제 힘으로 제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쉰여섯의 나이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지금도 힘들 때가 많아요. 몸도 아프고 외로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행복합니다. 진짜 제 인생을 살고 있으니까요.